젠순왕도 좋아하는 우리나라 치킨, 국민 메뉴를 넘어서 이제는 이제 글로벌 메뉴로 점점 더 확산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렇게 좋은 일만 있는 건 아닙니다. 왜냐면 사람들의 불만이 가면 갈수록 높아지고 있거든요. 작년이죠. 지난 십이월에 공정거래위원회에서 치킨 중량 표시 의무제를 이제 발표했습니다. 이것이 무엇이냐? 대형 치킨 프랜차이즈들은 그냥 이전에는 중량 표시 없이 치킨만 했다면 그 치킨의 무게를 같이 표시해야 되는 건데, 이거에 대해서 소비자들이 거의 뭐 열광하다시피 해가지고 난리가 났었죠. 왜냐? 그만큼 치킨에 대해서 소비자들이 불만이 많이 쌓였기 때문이죠. 그럼 치킨 업계는 왜 이런 상황에 빠지게 된 걸까요? 오늘은 그래서 치킨 얘기입니다. 사실 치킨 가격에 대한 논란은 굉장히 옛날부터 한 이십 년 전부터 계속 지속되었습니다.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막 이제 어, 치킨값이 이만 원 넘는다. 그런 것이 십 년이 지나더니 치킨값 삼만 원 넘는다. 뭐 이런 논란이 계속 지속됐죠. 그와 함께 동시에 나타나게 된 문제가 뭐였냐면요. 치킨 가격은 안 올리지만 양을 줄였다. 슈링크플레이션 뭐 이런 논란까지 번졌어요. 사실 치킨 가격 인상 이런 관련 주제에서 가장 먼저 떠오르는 브랜드는 교촌이죠. 교촌이 이제 아무래도 치킨 배달비도 가장 먼저 도입했고요. 치킨 가격 인상도 주요 삼 사 중에서, 메이저 삼 사 중에서도 가장 먼저 이제 발표를 하는 곳이라서 아무래도 사람들의 관심이 많이 쏠릴 수밖에 없었죠. 그럼 왜 항상 교촌이었냐? 뭐 그럴 수밖에 없어요. 사실 이천 년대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천십 년대 후반까지는 거의 교촌이 독보적인 일 위였습니다. 치킨 시장을 주도한 것이 교촌이었고 늘 일 위였어요. 이 구도가 쉽게 깨지지가 않았습니다. 구십 년대까지는 비비큐가 주도하고 있었지만은 이천 년대 들어서 교촌이 역전한 이후로 거의 이십 년 가까이를 교촌이 계속 치킨 시장을 지배해온 거죠. 일 위 브랜드로요. 물론 매장수로 보자면은 비에이치씨나 비비큐가 훨씬 더 많긴 하지만은 전체 매출에 있어서는 교촌이 가장 많았거든요. 그럼 이거는 다르게 보자면은 그동안 교촌의 치킨은 대체 불가능했던 거예요. 그렇게 사람들이 가격을 올려도 이해하고 좋아했으니까요. 물론 이게 교촌이 돈에 미쳐서 한 건 아닙니다. 이게 사람들이 많이 이제 잘못 알고 있는 사실 중에 하나인데요. 프랜차이즈 본사 입장에서는요, 우리 일반 소비자들이 일 차 고객이 아니거든요. 그럼 일 차 고객은 누구냐? 가맹점들입니다. 가맹점들. 왜냐? 가맹점에서 매출해서 일부 로열티를 받기도 하고 재료를 유통을 통해서 거기서 이제 수익을 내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보자면요, 프랜차이즈 본사들의 일 차적인 고객은 가맹점주들이다. 그래서 보면은 프랜차이즈 본사들 중에서 아주 질 안 좋은 그런 본사들은요, 가맹점주들을 어떻게든 많이 뽑아 먹으려고 혈안이 돼 있는 곳들도 있어요. 근데 교촌은 과거에 이런 점에서 굉장히 모범적이라 할 수 있는 곳이었어요. 왜냐? 일 차 고객인 가맹점주를 제일 우선적으로 챙겼거든요. 그래서 교촌 매장은 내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내기 쉽지 않고 가맹점 관리도 잘 해줬기 때문에 그만큼 가맹점들이 수익을 잘 내게 해줬고, 그렇기 때문에 교촌이 뭐 배달비 인상부터 시작해가지고 모든 가격 인상을 교촌이 주도할 수 있었던 것도 일단 시장 일 위인 것도 있지만은 가맹점주들의 요청을 가장 먼저 받아들였기 때문에요. 어떻게 보면은 가맹점주 입장에서는 좋은 본사였기 때문에 가능했던 거예요. 물론 그게 우리한테도 좋은 거라고는 할 수 없지만요. 아무튼 일 차 고객인 가맹점주를 우선적으로 챙겼기 때문에 거기 수익성을 개선해주고자 뭐 치킨 가격도 올리고 배달비도 따로 받고 이런 식으로 했다는 거죠. 그리고 경쟁사였던 비비큐나 비에이치씨는 일 위 브랜드인 교촌이 올리니까 그 이후에 살살 따라 올리는 정도였고요. 그러다 보니 가격 인상 이슈에서는 언제나 교촌이 가장 먼저 논란에 올라올 수밖에 없었고, 뭐 커뮤니티나 이런 데서도 교촌에 대한 반발심이나 뭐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이전까지는 늘 교촌이 그 자리를 유지했어요. 왜냐면 교촌 치킨이 가지는 그런 맛이나 치킨의 특성은 다른 브랜드와는 확실히 다르니까, 이건 대체가 안 되니까 정말 교촌 치킨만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시켜 먹은 거죠. 자, 그런데 이게 이천십구 년 넘어서부터는요, 이 시장 지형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비에이치씨와 비비큐가 사실 원래 이곳들은 가맹점 수는 많았지만 매출은 교촌에 비해서는 좀 뒤처진 이, 삼 위 그룹이었어요. 그런데 이것이 추월을 하기 시작한 거죠. 일단 이천이십 년에 코로나 이후로 사회적 거리두기가 되면서 배달 중심으로 가버린 것도 어느 정도 영향이 있는 것 같아요. 모두가 배달을 하기 시작하니까 각 치킨 브랜드의 수요가 전부 다 올랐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특이하게도 매출 성장률에 있어서는 비비큐와 비에이치씨가 훨씬 더 이게 높게 나타났던 거죠. 어떻게 보면 이런 것 같아요. 사실 교촌 치킨은 확실한 충성 고객층이 딱 자리 잡힌 상황이기 때문에 뭔가 추가적으로 그렇다고 더 시켜 먹지는 않았었는데 배달만 시켜 먹어야 되는 상황이어다 보니까 이런 거 저런 거 시켜 먹던 사람들이 비비큐와 비에이치씨로 많이 몰렸던 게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도 사실 교촌은 제일 일 순위로 가격을 많이 올렸었죠. 왜냐? 이게 이천이십이 년부터 해가지고 다 아시겠지만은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공격하면서 그때부터 이제 식자재 물가가 엄청나게 올랐잖아요. 식용유 가격도 굉장히 많이 올랐고요. 전반적으로 물가들 많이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가맹점주 입장에서는 자기 수익률이 이제 줄어드는 거니까 거기서 당연히 본사에게 요청을 하고, 당연히 가맹점주 친화적인 브랜드인 교촌 입장에서는 그걸 받아들여서 가격 인상으로 반영했어요. 그렇게 이게 가격을 올리다 보니까 사람들 입장에서는 심리적인 저항선에 딱 걸리게 된 거죠. 왜냐면은 배달을 많이 이용하다 보니까 다들 기억하시겠지만은 코로나 기간 동안에 배달비가 얼마나 많이 올라갔습니까? 사실 소비자 입장의 부담도 그렇지만 사실 이게 가맹점주 입장에서도 부담이거든요. 거의 지금 현재는 배달 플랫폼을 많이 이용하게 되면서 사실상 가맹점주들이 부담하는 비용이 배달비나 뭐 이런 것까지 뭐 수수료까지 다 포함하자면은 거의 매출의 삼십 퍼센트 가까이를 이제 배달 플랫폼에 다 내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가격 인상을 요청할 수밖에 없고, 그럼 당연히 교촌 입장에서는 제일 차 고객인 가맹점주들의 요청에 따라서 가격 인상을 수용하게 된 거죠. 그렇게 해서 가격 인상을 발표하게 됐습니다. 근데 문제는 인상 요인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교촌 입장에서도 좀 자주 올리게 됐었고, 이게 소비자들에게 엄청난 저항감을 불러일으켰던 거죠. 원래 가격 인상은 굉장히 소비자들한테 저항을 부르기 마련인데, 이게 뭐랄까요? 어떻게 보면은 사람들의 그 심리적인 저항을 너무 많이 건드려버렸다고 할까요? 아무리 프랜차이즈 본사 입장에서는 일반 소비자들이 이 차 고객이라지만 그래도 이 이 차 고객이 일 차 고객 매출을 만들어준다는 점에서는 신경을 안 쓸 수가 없거든요. 근데 소비자 입장에서 보자면은 교촌은 맨날 가격 올리는 브랜드, 약간 그런 인식이 생기기 시작한 겁니다. 가격이 올라가면 사람들은 당연히 거기에 대한 거부감을 가질 수밖에 없었어요. 그 반면에요, 경쟁사인 비비큐와 비에이치씨는 여기서 공격적으로 대응을 했습니다. 사실 그 이전까지는 일 등이 <laughs> 매를 덜 맞는 상황이었는데 지금은 교촌이 매를 맞고 있는 상황이니까 뒤로 살짝만 물러나 있더라도 교촌이 그렇게 가격 인상으로 해서 받는 비판받는 그런 거에 반사 이익을 누릴 수 있게 되거든요. 실제로 뭐 그 이후로도 굉장히 공격적으로 많이 이제 어필을 했었죠. 공격적으로 이제 마케팅을 하고 많이 이렇게 밀어붙이면서 매출을 많이 늘릴 수가 있었습니다.
특히나 비에이치씨의 경우가 대표적이라 할 수 있는데요. bhc 경우는 예전부터 영업이익률이 높기로 유명했습니다. 다른 치킨 프랜차이즈 비비큐나 교촌보다도 영업이익률이 굉장히 높았어요. 십 퍼센트 훨씬 넘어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논란도 나올 수 있었죠. 왜냐하면 영업이익률이 높다는 건 그만큼 가맹점주와 상대적으로 덜 친화적이다. 근데 이런 부분이 소비자 입장에서 가격이 올라간 부분에 있어서는 당장 내가 그런 부분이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어느 경제 주체나 마찬가지입니다. 자기 입장에서 이익인 측면을 택하게 되는 거죠. 내가 지금 먹고 살만할 때는 가맹점주들까지 신경 써줄 수 있어요. 근데 내가 당장 급할 때는 그냥 내가 급한 거예요. 특히나 이천이십이 년 이후 물가가 막 치솟는 상황에서는 소비자들이 가격 인상에 대해서 굉장히 큰 부담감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결국에는 치킨 프랜차이즈들 이, 삼 위가 교촌을 추월하는 시장의 지각 변동이 발생하게 된 거죠. 지금 교촌은 그래서 굉장히 영업이익률도 거의 많이 하락한 상황입니다. 지난 거의 이십 년 동안 일 위를 차지하던 브랜드가 지금 현재 삼 위로 밀려난 상황이에요. 점포수가 아니라 매출 기준으로요. 그런데 가격 인상 요인은 많고 소비자들의 가격 저항은 심, 심하니까 결국에는 어떻게 했냐? 사실 bbq 같은 경우는 지금 해외 시장 진출에서 굉장히 큰 성공을 거두고 있습니다. 나름대로 잘 차근차근 이제 성공을 거두면서 나름대로 잘 확장을 하고 안착을 하고 있어요. 비에이치씨는 반대로 동남아시아에서 굉장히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면은요, bhc 같은 경우는 대표적인 잘 팔리는 상품을 마초킹 같은 것들 보면요, 소스 비중이 높아요. 이 소스 비중이 높다는 건 그만큼 이익률이 높다는 거거든요. 이익률이 높은 제품을 위주로 판매하다 보니까 뭐 지금 잘 나오고 있습니다. 국내에서 발생한 문제들을 해외에서 이제 성공적인 운영으로 어느 정도 벌충을 한 단계였어요. 참 이천 년대, 이천십 년대까지만 하더라도 국내 치킨 브랜드들이 해외 진출하면 다 죄다 망하고 그랬었거든요. 비비큐가 사실 그러다가 비에이치씨한테 잡아먹힐 뻔했었고요. 그런데 지금은 해외로 진출한 브랜드들이 굉장히 잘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전반적으로 예전에 비해서는 성적이 좋아요. 그러다 보니까 해외 시장을 노리게 되고 해외 시장의 성장이 새로운 기회가 되고 있는 상황이죠. 근데 교촌은 사실 이 부분에서는 경쟁사들에 비해서 굉장히 좀 약합니다. 취약해요. 국내에서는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았지만은 해외 시장에서 보자면은 그런 사람들이 좀 적은 거죠. 상대적으로 다른 경쟁자들에 비해서. 그러다 보니까 양쪽에서 이렇게 치이게 된 것 같습니다. 가격 인상은 이제 가맹점주들 때문에 안 할 수가 없는 상황이고 가맹점주들의 힘이 강한 편이니까요, 교촌은. 근데 그렇게 올리니까 소비자들이 싫어하고 소비자 싫어하니까 매출도 꺾입니다. 매출도 꺾였죠, 실제로. 이전까지는 교촌은 그런 인, 물가 인상이나 비용 인상에 대해서 소비자들에게 가격 전가를 할 수 있는 힘이 있었지만은 지금은 이제 시장이 바뀌게 된 거예요. 왜냐면은 예전만큼 사람들이 교촌에 대한 선호를 하지 않고 오히려 너무 가격을 잘 올리는 브랜드라는 걸로 거의 이십 년 가까이 이미지가 바뀌다 보니까 사람들의 거부감이 커진 거죠. 중량 표시제도 사실 어떻게 보면은 교촌에 대해서 사람들이 많이 불만을 가졌을 거예요. 왜냐면은 특히나 교촌의 치킨이 다른 치킨보다 작아 보인다 뭐 이런 의견들이 뭐 많았거든요. 이런 문제까지 얽혀가지고 참 어떻게 보면은 교촌에게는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긴 합니다. 근데 저는 한편으로 그 뒷이야기를 알고 있으니까 어느 정도 이해가 되긴 해요. 왜냐면은 결국에는 다 각자 먹고 살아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당연히 소비자 입장에서는 가격이 올라간 걸 싫어할 수밖에 없어요. 싫어하는 게 당연하죠. 왜냐면 그만큼 내 돈이 더 나가게 되는 거고 그만큼 내 구매력이 낮아지게 되는 거니까. 근데 근데 한편으로는 가맹점주들 입장에서는요, 지금 비용 인상 요인이 굉장히 많은 게 사실이거든요. 뭐 치킨 프랜차이즈 가맹점주들 입장에서도 생존이 걸리는 거니까 거기에 대한 가격 인상을 요청할 수밖에 없었다. 근데 문제는 거기에 대해서 소비자들도, 일반 소비자들도 거기에 대한 저항감이 굉장히 일정 이상 임계치에 다다르게 되면서 되게 불호가 커져버린 거죠. 어떻게 보면은 지금 현재 국내 치킨 시장이 한계에 도달했기 때문에 나오는 현상들이 아닌가 싶어요. 이 문제를 해결하자면은 결국에 해외 진출을 통한 수익성 개선이 있어야 될 텐데, 아니면 다른 사업을 통해서 성공을 거두거든요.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자면은 어, 현재까지 이제 다른 프랜차이즈들, 일반적인 프랜차이즈들의 다른 사업의 그런 성과는 그렇게까지 높진 않습니다. 특히나 부가적인 사업, 이게 보통 보면은 식품 브랜드들이 소스 사업을 많이 참여를 하는데, 소스 사업을 많이 하는 이유가 이게 수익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입니다. 비에이치씨가 그렇게 높은 수익성을 거둘 수 있는 것도요, 소스 사업을 자기들이 직접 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높은 수익을 거둘 수 있었거든요. 그리고 비에이치씨의 제품들 특징이 많은 소스를 베이스로 한다는 거고요. 그만큼 이익률이 높기 때문에 bhc 같은 경우는 잘 버틸 수 있었던 겁니다. 근데 다른 브랜드들은 사실 그렇지 못하다는 거죠. 어떻게 보면 체급의 문제를 알 수 있고, 어떻게 보면 지금 시장 환경이 과거와는 정말 많이 변했다. 이천이십 년 들어서 정말 많이 변했다. 그래서 각자의 사정이 있기 때문에 뭐 어쩔 수 없는 거라고 저는 보긴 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공정거래위원회에서 치킨 중량 표시제를 하게 된 것은 결국에는 아무리 이 차 소비자라 하더라도요, 소비자를 챙기라는 의미도 돼요. 소비자 입장에서는 그 내용을 알 권리가 있거든요. 그걸 알아야 그래도 내가 치킨을 선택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요. 결국에는 이 균형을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떻게 보면 교촌은 사실 모든 포커스를 일 차 소비자인 가맹점주들에게만 맞추다 보니까 소비자 입장에서는 교촌이 우리를 소외시켰다라고 느끼게 됐었던 거기도 하죠. 그게 영향을 미쳐서 매출이 전부 다 하락하게 됐고 다른 경쟁사들의 매출이 올라갔던 것도 있고요. 결국에는 어떻게 하더라도 소비자를 완전히 빼놓을 수는 없다. 그 균형을 맞추는 게 중요하다라는 게 지금 현재의 방향성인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소비자들한테 선택을 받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뭐 다 이해가 됩니다. 가맹점주 입장에서는 사실 생존이 걸린 문제니까 뭐 이해가 되죠. 생존이 걸린 문제니까. 그럼 반대로 소비자 입장에서도 이해가 되는 문제예요. 근데 이런 법안까지 나오게 됐고 여기에 소비자들이 열광하고 있다는 것은 그만큼 우리나라 치킨에 대해서 소비자들이 가지고 있는 불만이 굉장히 높아졌다. 지금 현재의 상황을 그대로 이어나가면 소비자들의 불만은 더욱더 높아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거를 타개할 만한 새로운 방안을 찾아내는 것, 어떻게 보면 그것들이 기업이 해야 될 일이기도 하죠. 본사가 해야 될 일이기도 하고요. 영원히 그 사업만으로 유지할 수는 없거든요. 어떻게 보면 그래서 몇몇 프랜차이즈들이 계속 이제 해외 시장에 문을 두드린 거라는 생각도 들어요. 왜냐면 국내 시장은 포화돼 있고 비용 요인은 계속 오릅니다. 결국 이거를 만회하려면, 이, 이 충격을 줄이려면은 결국에 새로운 사업이나 새로운 사업 아이템을 찾아야 되는 상황이니까요. 치킨 프랜차이즈들이 더 많은 노력과 그런 파이팅이 <laughs> 필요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어쩌다 보니까 오늘도 굉장히 씁쓸한 <laughs> 내용을 전달해 드린 것 같은데요. 어, 정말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정말 잘했으면 좋겠어요. 왜냐면은 이게 단순히 그냥 치킨 우리가 먹는 문제만 걸린 게 아니라 많은 기업들이 이제 고용과도 연관된 문제기도 하고 뭐 자영업자와 연관된 문제기도 하고 일반 소비자도 연관된 문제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정말 진일보해서 더 성장하는 기업이 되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자, 오늘은 이렇게 사랑받지만 미움받는 치킨 프랜차이즈에 대한 얘기를 해봤는데요. 혹시 여기서 이제 더 보태실 만한 이야기나 좀 다른 의견이 있으시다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